사 일차 가는 중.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낚아채를 다시 한번 더하는 라라라라짜. 지금
포장 들어가기 직전.
직전! 자, 여기는 에메랄드 그린이 자리를 잡을 위치이고요. 여기 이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배롱나무 그리고 칠자화가 들어갈 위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단도 들어가요.
여기 지금 어도, 물고기들이 다니는 어도 여기를 설치할 거고요. 여기 단 보이시죠? 하나, 하나 하고 둘, 셋 이렇게 내려갑니다.
둘, 셋.
와, 길에 거푸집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살짝 힘줘. 많이 힘줘. 눌러.
오. 우와.
더 꽉 해야지. 딱.
열심히 하는.
에이, 완전 잘해.
여기는 에메랄드 그린이 들어갈 자리고요. 지금 포장을 위하여 이렇게 합판, 아니 거푸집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르침을 받아 아주 능숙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배운 대로 조심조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기름이가 꽉 잡고 있어, 물고기.
지금 계속해서 작업 중이죠.
아, 껴진다.
길 보이시죠?
아, 껴진다.
우와.
아, 껴진다.
신기하죠?
일단 그 피는 아예
네.
그러면은
<laughs> 안 돼요. 오늘
아니, 쌈밥이야?
라라라짜 계단 올라가서 들어가. 네, 지금 시각은 계속해서 레벨을 측정하고 줄자로 여기 사이 간격을 측정하면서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웬 도둑이 앉아있네요. 하류 정원 쪽도 길 완료.
하나만 그려볼래.
계속된 어도 작업. 아, 이거 지수 거.
아니, 이거 받아. 잡어. 이거 잡어.
아니, 진짜 뭐, 아니, 시식하.
갑자기 나타난 고양이. 이 흙이 좋나봐요. 되게 몸을 부비고 있어요. 계속된 계단, 계단 작업 중. 현재 어도, 어도 위치를 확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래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이게 다 단이 설치가 될 겁니다.
아래 하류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레벨 다 측정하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여기 작업만 할 것입니다. 아?
지금
어디로부터 기술인 겁니까?
오늘의 마지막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해가 졌지만 열심히 치수를 재고 있는 모습입니다. 퇴근까지 화이팅!
정확합니다. 길 판때기가 마지막인 줄 알았으나 여기 중앙에 배롱나무와 칠자화를 놓을 공간에 철판떼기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공사 일곱 시 삼십이 분에 끝났습니다. 포장 전에 기반을 다 마련했고요. 가로등까지 켜졌습니다. 공사
사 to the 일 to the 사.
끝!